너 왜 내 새끼 사진까지 설정하고 나를 그렇게 긁어대는 거야? 왜 자꾸 나를 도발하는 거야? 네가 그렇게까지 해서 네가 얻어가는 게 뭔데? 야, 이거는 방귀 낀 놈이 썩내는 정도가 아니잖아. 네가 지금 너무 선을 넘고 있잖아. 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남의 자식의 사진까지 네가 설정하고 남의 자식의 이름까지 네가 바꾸고 왜 이렇게 정신 나간 짓을 골라서 하는 거야? 무슨 자신감으로 실시간 방송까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미쳐 날뛰는 거야? 제정신이 아닌 건 알고 있어. 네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이 할 수 없는 말이라는 것도 알고 있거든. 본론으로 가볼까? 네가 왜 이러는지? 피해를 받은 것도 나야. 피해를 준 사람은 너고. 근데 이게 지금 입장이 바뀐 것 같지 않아? 마치 내가 너한테 피해를 준 것 같잖아. 이 정신 나간 거사. 그래서 마치 네가 나를 괴롭히는 것 같잖아. 왜 이렇게 사람이 저급하게, 왜 이렇게 네가 추하게 나오는 거야? 아니, 저급한 것도 정도껏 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너는 인간도 아니야. 그냥 신상 밝힐 거죠. 신상 밝히고 안 밝히고는 내 문제고 네가 왜 이렇게까지 나오냐고 물어보고 있잖아. 너 설마 그걸 노리는 거야? 내가 네 신상을 밝혀가지고 네가 나를 엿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네가 무조건 엿먹을 것 같으니까 뭔가를 도발을 해가지고 엿되게 하려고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미친 짓거리를 하냐고 물어보고 있잖아. 대답을 해봐. 내가 설마 너처럼 이렇게 대가리 없이 행동할 일은 없을 거고 최대한 머리를 써서 내가 피해받지 않는 선에서 내가 지금 이미 일을 진행하고 있어. 너 지금 내 새끼 사진을 설정하고 그 짓거리 하는 거 너 진짜 미친 짓거리인 거 알고 있지? 너 그거 도용인 거 알고 있지? 너 입으로 내 주소까지 얘기했고 허위사실 유포, 스토커지, 명예훼손 여러 가지 제목들이 있는데 그 제목에 네가 지금 다 해당이 돼. 너 수습 불가일 거야. 너 어쩌려고 그러니? 괴롭히려고 한 건 아닌데요? 괴롭히려고 하는 거 아닌데 왜 그걸 설정한 거야? 그것도 네가 상간녀인 네가 내 새끼 사진을 설정하는 게 괴롭히는 게 아니면 뭔데? 누가 그걸 허락했어? 내가 너한테 허락한 적 있어? 감히 네가 내 새끼를 언급하고 키우겠다 그러고 이름도 바꾸고 사진까지 설정한단 말이야? 눈에 베이는 게 없어? 언니가 왜 오빠 카톡 확인하는데요? 네가 말하는 그 오빠의 카톡을 내가 확인해서 네가 지금 나를 괴롭히는 거야? 내가 물어보는 말에 왜 대답을 못하고 다른 쪽으로 포인트를 잡는 거야? 진짜 대가리가 장식이고 꽂혀 있는 거야? 그게 이상한 거고 그게 싫었으면은 애기 아빠가 애초에 나랑 공유를 했을까? 오빠가 언니 물건이에요. 오빠하고 잘 지내고 싶으니까 언니가 빨리 이혼해 주셨으면 해요. 이혼해 주시면은 저도 가만히 있을게요. 아픈 애야. 네가 하나를 알아야 될 게 이혼은 내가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너의 그 사랑하는 그 끔찍한 너의 그 오빠가 안 해주는 거야. 네가 대단히 착각을 하나 본데 네가 정신을 차려야 될 게 내가 이혼을 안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이 대가리 문제가 많은 애야. 큰일이네. 맨날 망상에 빠져 살아가지고. 네가 사랑하는 그 오빠가 어떻게 하면은 너를 죽일지, 어떻게 하면은 되려 너를 매장을 시킬지 이거를 지금 궁리를 하고 있어. 네가 그렇게 끔찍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오빠야가. 저도 럼퍼에 물어봤어요. 합의 이혼 안 되면 언니가 소송 이혼으로 하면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너를 위해서 너네 둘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소송까지 해가지고 헤어지고 이어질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지. 어떻게 미치면 그렇게 미칠 수 있지? 언니가 이혼 소송 안 하는 이유가 뭔데? 그걸 내가 지금 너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지? 이거 진짜 대단히 미친년이네. 어떻게 저러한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래서 네가 이렇게 나오는 게 내가 지금 오빠야랑 이혼을 안 하고 네가 다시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네가 지금 이판 사판으로 나한테 나온다는 거야? 그 오빠를 갖기 위해서? 그래서 소송을 해도 상관없다. 소송해라. 근데 소송을 해봤자 시간 싸움이다. 어차피 내가 돈만 주면 되는데 뭐하러 소송을 거냐? 내가 돈 주겠다. 오빠를 위해서라면 그 정도 할 수 있다. 너 그런 식으로 나한테 연락을 했잖아. 맞아? 이혼만 하시면 오빠한테 친권은 언니가 주라고 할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가 뭘 해도 되는 것 마냥 얘기하네. 누가 보면은 씨발 자기가 엄마인 줄. 자기 한마디로 인해가지고 내가 설아를 키우고 안 키우고가 달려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이 생각의 발상이 야 완전 진짜 추하다 못해. 말문이 막히는데? 내가 소송을 들어가든 내가 합의 이혼을 들어가든 어떻게 이혼을 진행을 하든 그 아이는 내가 키우게 되어 있어. 야, 이 미친년아 정신 좀 차려라. 그래서 애기 아빠가 설아를 키우고 싶어도 못 키우는 거야. 알아? 권한이 나한테 있어서. 아무리 지능이 딸린다지만 저 정도로 지능이 딸리면 일상생활 아예 불가한 거 아니야? 너 간호조무사는 어떻게 된 거야? 그 대가리로? 너 조만간 네 회사에서도 소문날 거야. 어쩌겠어. 네가 그렇게 해달라고 발버둥을 치는데 해줘야지. 이 세상에서 매장시켜달라고 네가 발악을 하는데 내가 안 움직여주면은 그건 너무 말이 안 되잖아. 오빠 친권 언니한테 준다고 해요. 친권을 오빠가 주지 않아도 내가 가져올 수 있다니까? 멍청한 애야. 그리고 애초에 그 친권의 문제에 대해서 네가 언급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 알지? 그럼 애는 그냥 언니한테 줘버리라고 할게요. 야, 이 개같은 년아. 애가 물건이야? 애가 도구야? 네 미친년은 마음대로 아이를 떼버리고 지어버리고 그게 일상이었어가지고 이제 애가 막 물건으로 보여? 그것도 남의 애까지도? 진짜 사이코패스 년인가? 네 부모가 너를 물건으로 키웠다고 해서 남의 애도 물건이라고 생각해? 뭐 줘버려요? 오빠한테 말해서 줘버리라고 할게요. 나 지금 인연의 지금 사진을 내가 지금 여기 가지고 있는데 이걸 지금 띄울까 말까 띄울까 말까를 계속 고민하고 있네. 이 분만 좀 시간 주세요. 진정 좀 할게요. 오빠가 저보러 전주까지 내려온 거 아시죠? 저한테 아직 마음이 있다고요. 어, 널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 거의 뭐 서로가 미친 사랑하고 있는 거 아니야? 굳이 언니한테 말을 안 해도 돼. 아주 끔찍한 사랑을 하고 있지. 음, 마음이 남아있을 정도가 아니야. 너한테 거의 미쳐있는데 뭐. 너네 둘이 마음만 남아있겠니? 그 이상도 남아있지. 그 개소리를 굳이 여기 방송에서 할 필요는 없어. 너의 개소리는 이미 내가 많이 들었으니까. 되도 안 되는 개소리, 왈왈 짖는 소리. 아이 어차피 언니가 저도 안 가져요. 오빠 때문에 키워준다고 한 거지. 나도 언니 때문에 아이 유산한 거 아시죠? 알아야 돼? 내가? 너 유산한 게 아니라 네가 지운 거잖아. 네가 때마침 어떻게 알고 생리대를 차고 있니? 네가 약을 처먹었던 뭘 했으니까 유산될 거란 걸 알고 생리대를 찬 거 아니야? 그랬으면 네가 네 아이를 죽인 거잖아. 네가.
유산한 게 아니라. 너라면은 가능해. 네가 네 아이를 죽이는 게. 너 지금 남의 아이도 물건 삼아서 줘라 말라 가져가라 말라 너 이 짓거리 하잖아. 너 그거 유산된 거 아니잖아. 심지어 너 오빠의 자식도 아니잖아. 누구의 자식인 것도 모르잖아. 하도 남자를 많이 만나가지고 몸을 함부로 굴려가지고. 아니야? 내 방송에 들어와서 많이 얘기하지 않았어 네가? 그 죽인 애가 누구 애인지는 알아? 그래서 몸을 함부로 굴리지 말라고 했지. 나중에 법원에서 밝혀질 거니까 명예훼손 그만하시죠. 야, 명예훼손을 내가 하고 있단다. 미친 게 마냥 날뛰는 거는 진데 나보고 그만하란다. 제가 낙태한 증거 있어요? 어, 네가 보낸 거. 너 심지어 아이를 죽여놓고 생리대로 나온 그 살덩어리를 너 사진도 찍었더라? 너 대단해. 너 그냥 평범하게 미친년이 아니야. 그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그래, 생리대 유산한 거 찍어서 나한테 보내주기까지 했잖아. 앞으로 더 하시면 허위사실 유포인 거 아시죠? 제발 네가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여주면 안 될까? 내가 이미 너한테 욕도 했잖아. 그러니까 제발 움직여가지고 네가 날 좀 고소해주면 안 될까? 내가 단 한 번이라도 너한테 겁먹은 적이 있었나? 없었지 않아? 네가 먼저 움직여주면 내가 감사할 수도 있잖아. 그건 생각을 안 해봤나 혹시? 언니하고는 대화가 안 통하네요. 너랑 나랑 대화가 안 통하는 건 너무 당연하지. 너는 사람 새끼가 아니고 나는 사람인데. 사람이 사람끼리 대화가 통하는 거지. 짐승보다 못한 인간이랑 한 인간이랑 대화가 통하나? 그러니까 대화가 안 통하지. 그건 너무 당연한 거지. 원래 대화라는 거는 같은 인간끼리 대화가 통하는 거야. 짐승도 아닌 인간도 아닌 그러한 괴물이랑 대화가 통할 수가 없어. 네가 이것도 몰라서 내가 알려주고 있네. 언니한테 준 육백 다시 돌려주세요. 아니 왜 그래? 오히려 그 이상도 나한테 준다며. 너 돈이 많다며. 얼마가 필요하냐며. 너 오빠를 위해서라면 그 정도 할 수 있다며. 오히려 나한테 돈을 준다고 하는 네가 갑자기 왜 돈을 다시 달래? 생각을 해보니까 그 돈이 또 아까웠어? 그때 영수증 받을 걸 그랬네. 내가 영수증을 주고 받았는지 주고 받지 않았는지 상간녀 말고는 알 수가 없어. <laughs> 저것도 알고 있네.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오빠야가 너랑 다시 시작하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고 싶다 그러던데? 그러한 끔찍한 소리는 하지 말라 그러던데? 자기 스스로도 혀 딱 깨물고 죽고 싶다 그러던데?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서 네가 사랑하는 그 오빠야가. 내가 생각해도 오빠야가 너한테 마음이 많이 남아있어. 아직도 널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있어. 맞아. 나도 많이 느끼고 있어. 내 말이 거짓말인지 직접 통화하고 물어봐라. 하나도 빠짐없이 있는 그대로 얘기해주는 거니까. 나는 너처럼 망상에 빠지지 않거든. 현실 그대로 직시하고 살아가는 사람이라. 오빠야가 자기 할 수만 있다면 자기 손목을 자르고 싶대. 너와 그렇게 놀아났다는 그 사실이 끔찍해서. 지금 네가 이러고 있는 것도 심지어 오빠야가 널 죽이고 감옥 가고 싶대. 왜냐면 네가 자식을 건드렸으니까. 그래서 얘기했어. 음, 널 죽이고 감옥 가라고. 그래야 공평하지 않겠냐고. 어떤 방법으로 어떤 식으로 죽이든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 근데 알 바가 아니잖아, 그치? 오빠가 나 하나만 만난 줄 알아요? 언니 착각하시는 거예요. 나 만날 때 다른 여자 같이 만났어요. 아이고 참 자랑이다. 이 지구에 없을 법한 사랑을 했네. 제 가슴도 없어가지고 앞뒤 구분이 안 된대요. 가슴을 찾으려면 한참 헤매야 된대. 분명 가슴 쪽으로 손이 가는데 가슴이 없대. 그래서 계속 찾아 헤매다가 결국에 나중에 포기한다 그러더라고. 앞뒤가 구분이 안 된대. 내가 이런 것도 알고 있네. 그걸 말하는 허씨도 참 저질이 내려는데 이걸 어떻게 말을 하게 됐냐면 둘이 뭐 갈 때까지 갔다 그러던데 가슴이 됐든 엉덩이가 됐든 되게 빵빵했나? 많이 세련됐나? 내가 여기서 아무 말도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미안한데 걔 가슴이 아예 없어.
그래서 내가 한참 동안 이렇게 쳐다봤지. 여보 미안한데 나도 살면서 가슴이 그렇게 없는 사람은 처음 만나봤어. 그러니까 뭐 잠자리 이런 거 혹시라도 뭐 좋았니? 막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안 해도 돼. 별 이야기를 다 물어봤지 뭐 내가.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근데 이게 상간녀 사진이잖아. 그러면은 뭐에 그렇게 좋았니? 하나라도 좀 짚어봐봐. 이랬더니 애기 아빠가 아 사진 좀 치워. 나 얼굴 안 봤다고 했잖아. 너 지금 나한테 썩네? 아니 여보 미안해. 다시 봐봐. 뭐에 그렇게 반했는지 알려줘봐 좀. 내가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그래. 어? 우리 솔직히 못할 이야기 뭐가 있어? 그러니까 얘기해봐. 아니 여보 진짜 미안한데 그건 좀 치워줘. 나 진짜 얼굴 안 봤어. 왜냐면 여보 나 그때는 이러한 생각을 했어. 예쁜 여자를 만나서 살았는데 여보가 성격이 세서 그래서 내가 힘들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 그래서 그 후로는 얼굴을 절대 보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그 사진은 그만 보여줬으면 좋겠어. 뭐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아 그러니까 너는 지금 내가 성격이 더러웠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왜 더럽게 나왔지? 그 생각을 전혀 인지 못하는 거야? 아니 지금은 알지. 어, 여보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었지 지나고 보니까. 근데 그때 그랬다고 얘기하는 거야. 막 이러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요. 모아이 석상 닮았다니까. 진짜 여러분들한테 사진 보여주고 싶다. 아니 차라리 나보다 잘난 사람을 만났었으면 내가 또 이렇게 덜 비참할 거야. 와, 내가 진짜. 아니 매니저들은 다 사진 봤다니까요. 사진 보자마자 쌍욕했다니까요. 좀 어디서 가서 좀 쭉쭉 빵빵이나 좀 만나지. 아유 씨부를. 아니면 좀 진짜 괜찮은 여자를 좀 만나지. 하는 짓도 제일 저급한 여자애를 만나고 생긴 거가 됐든 하는 짓이 됐든 뭐가 됐든. 내 진짜 아유 망신 망신 동네 개망신. 어디 갔지 상간녀가? 너 설마 지금 비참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이제 시작 중인데? 너 왜 지금 조용해? 너 설마 거품 물다가 쓰러진 거야? 네가 한 짓 비해서는 내가 지금 양반 아니야? 어디 갔어? 계속 미쳐 날뛰어보지 한번. 녹음 중 계속해. 아 녹음 중이었어? 계속 하라고? 그러면 여기서 또 무슨 이야기를 계속할까? 제일 좋았던 게 하나가 있었다 그랬어. 네가 카드 줬을 때, 그 카드를 줬을 때 막 긁었다고 하더라고. 네가 준 카드로. 밖에서 친구들도 막 밥 사주고 같이 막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었대. 근데 그게 그렇게 좋았다고 하더라고. 네가 카드를 줄 줄은 몰랐대. 또 꼴에 병원에서 일한다고 카드를 지어줬다며. 아무튼 뭐 너랑 좋았던 기억이 그거 하나라고 하더라고. 일단은 그것도 알고 있었어. 그리고 또 하나, 너 일만 끝나면은 모텔로 갔다며. 그건 좀 따분했다고 하더라고. 아니 모텔에 아무리 내가 방 잡고 있어도 좀 적당히 와야 되는데 일만 끝나면 모텔로 왔다며. 아니 안 그래도 뭘 하고 싶어도 이게 이게 안 돼가지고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건데 뭘 하기도 좀 따분한데 계속 와가지고 오빠랑 하고 싶어요 막 이런 식으로 네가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곤란했다고 하대. 녹음 잘하고 있지? 지금 생각나는 대로 일단 얘기하고 있어. 더 생각나는 게 있으면 얘기할게. 오빠가 항문이 조인다고 엄청 좋아했는데 그것도 아시죠? 아유 알지. 그래서 네 항문이 지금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벌어져가지고 네가 똥이 줄줄줄줄 새고 있는 거 알지? 모르지 않지? 그래서 네가 걸어다닐 때 쪽벌로 걷고 있잖아. 이렇게 걷고 있다며. 다리를 모을 수가 없다며. 쪽벌녀가 돼서. 알고 있지? 그 뭐야 그 똥꼬가 늘어나가지고 벌렁벌렁 거리는 거 괜찮아? 안녕해? 항문이? 하다못해 항문으로 미친 짓거리를 했구나. 아주 별짓거리 다 하네. 짐승인데 뭐. 보통 짐승이 뒤에서 그렇게 하지 않나? 둘 다 짐승 다웠어. 역시 행동도 짐승인데 말하는 꼬락서니도 짐승이고 하는 행동도 짐승이네. 역시 수준에 맞는 행동만 골라서 했네. 내가 더 알아야 될 게 있을까? 와, 진짜 농담으로 들리세요? 아니? 네 말을 단 한 번도 난 농담으로 들은 적이 없어. 항상 늘 진심으로 듣고 있어. 놀랍지도 않아. 너무 진심이라서. 걱정 안 해도 돼. 농담으로 안 들으니까. 진담으로 듣지. 네 말을 어떻게 내가 농담으로 듣니? 말이 너무 말 같아. 네가 하는 말이. 내가 말했잖아요. 쟤 거의 비데 수준이었다고. 비데가 평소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죠? 변기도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죠? 싸고 나면은 그냥 물 내리고 버려버리고. 비데는 어떻게 한다? 말을 아끼겠습니다.